다음 앨범은 저렇게 살기 일 일차 원. 그러면 좀 관리를 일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. 관리한다고 해서 지금 먹고 있는 게 말이 안 되네.
여러분 제 신발을 보시죠. 그러니까.
나 혼자 왔으니까 내가 먼저 자리 잡아야 돼.
어, 지민이! 지민이 좀 이쁜 가방 했네.
와, 어떻게 이런 거 옛날에 나왔을까?
뭐 이게 천삼백 원인가 그랬단 말이에요. 예? 근데 저한테는 고급 과자. 하루.
이런 동생이 어딨어?
여기 있지. 정국이한테
마지막 산을 넘겨줬습니다.
정국이한테 나라를 주십시오. 나라를 드려라.
전정국. 역시 뮤비 촬영장에는 이 당, 당 보충할 거리가 있어요. 이 감독님 건데 하나씩 빼먹는 재미가 있습니다. 너 한 입, 나 한 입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